영덕의 유금사. 주소는 경북 영덕군 병곡면 금곡리 815. 유금사는 637년 선덕여왕 6년에 자장율사가 창건한 사찰로서 조선 중기까지는 대웅전, 종각, 장화부인 산령각 등을 갖추고 있었고 승려도 수십 명에 이르렀다고 합니다. 어느 날 주지가 불국사 법회를 마치고 돌아오는 도중에 사찰 앞 용소에서 두 마리의 용이 교미를 하는 것을 보고 고약함을 느꼈는데 절에 도착하기 전에 갑자기 폭우가 쏟아져 산사태로 절이 폐허가 되었다고 합니다. 그 뒤 다시 중건을 했으나 화재로 소실되었으며 1627년 인조 5년에 종창하였으며 1973년 대웅전을 보수했으며 이때 천장 속에서 금서가 발견되어 이 건물이 1627년에 건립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중요 문화재로는 탑 열기가 대웅전 앞에 있었던 것을 대웅전 뒤뜰로 옮기면서 탑 속에서 발견된 금불상이 현재 국립중앙박물관에 보관되어 있습니다. 지금 유금사에 도착한 모습입니다. 유금사 주차장에서 찍은 유금사 모습입니다. 서운루입니다.
범종을 임시로 보관하는 듯해 보였습니다. 지금 현재 모습은 유금사 전경입니다. 이 서운루 안쪽 대웅전 중앙에서 360도 찍은 사진입니다.
인신바수밀 비실지라거사이
요사채죠. 요사채가 상당히 컸습니다.
대천한주주지
향로전, 그래 이 부처님 전에 올릴 공양을 하는 곳입니다. 대웅전입니다. 이 대웅전에는 석가모니 부처님이 주불이고 지장보살과 관세음보살이 협시를 하고 있었습니다.
원정진역구묘드원망구반
여기 보면 대웅전에 삼성이 있습니다. 독성, 칠성, 산신입니다. 그래서 이 유금사에는 삼성각이 별도로 존재하지 않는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. 현재 대웅전의 모습입니다.
어차법배온진내
삼성각은 있었지만은 각 속에는 아무것도 없는 빈 정각이었습니다. 이 대웅전과 산신각 사이에 보시면은 석탑을 복원하기 위한 흔적이 아닌가 싶었습니다. 예. 유금사 경치는 상당히 좋았으며 현재 복원을 진행 중인 것 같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모두 성불하세요.